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네, 또 선생님 덕분에 이래 또 서울 구경을 한번 한번 또 하게 됐습니다.
아, 네.
예, 잘 지내셨죠?
얼른 오- 어서 오십시오. 네, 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예. 안 그래도 지난 봄에 한번 뵙고 또 몇 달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. 합창제 때 한번 뵀었죠.
맞죠? 예. 안 그래도 조금 전에 또 이렇게 사담을 나누면서 이번에 수해를 입으셨다고.
네, 여름에 물난리가 좀 나서, 네, 좀 사건이 있었습니다.
예. 아, 아이고, 또 마음이 또 되게 또 그렇네요.
네, 네.
예, 아주 이거 제가 서울 말이에요. 디게 하는 거는.
아, 네, 네, 네.
예, 예, 예. 아, 그 와중에서도 또 이렇게 악보가 담긴 내장 하드만 가지고 이렇게 탈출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더 아팠습니다.
네, 네.
예,
그 막 물이 급하게 막 들어오고 있더라고요. 그 상태에서 뭐 아무 생각 없었는데 또 손에 들고 나온 것 보니까 외장하드가 들려 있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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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본능적으로. 예, 예.
본능적으로.
아, 예, 이번에 저희들이 대구 시립소년소녀합창단이 작년에 이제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원래 이제 사십일 년째인데 제백이십육 회 정기연주회를 하게 됐습니다.
네. 어, 네, 네, 네,
그 연주회에서 또 특별히 올해가 또 박태준 선생님 동무생각이 탄생한 지 또 백 주년이 되고 해서 저희들 또 귀한 우리 작곡가 선생님들에게 두 곡씩을 위촉을 부탁드렸는데 그중에서 우리 아, 이현철 선생님께서 또 아름다운 우리 곡을 두 곡을 보내주셨는데 먼저 우리 아, 합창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우리 대구시립소년소녀합창단 단원에게 짧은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, 네, 네.
네네.
어, 아름다운 음악을 준비하는 그 기간 동안 얼마나 행복한지 상상하면서 아, 이제 여러분들이 또 부르는 노래가 또 듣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행복도 전해주고 사랑도 전해주고 아름다움도 전해주는 그런 귀한 통로가 될 줄 확실하게 믿고 또 이번 연주 준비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거나 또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런 위로를 받고 희망을 받는 사람들 생각하면서 또 기쁨으로 잘 이겨내기를 바라고 또 좋은 연주가 될 줄 믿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
아, 예, 가서 그 마지막에 응원 메시지를 지금 벌써 앞에서 해주신 것처럼 아주 아이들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네. 감사합니다.
이번에 또 저희들이 두 곡을 아주 예쁜 곡을 주셨는데, 아, 그 곡이 또 이해인 수녀님의 시를 또 텍스트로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특별히 선택하게 되신 그런 이유가 있으신가요?
아, 네. 네, 네, 네. 아, 네. 이해인 수녀님의 시를 제가 일부러 이렇게 선택한 건 아니고요. 어, 이번 연주가 십이월 십칠일 날 연주가 열리는데, 어, 계절이 가을하고 겨울 그 사이쯤에 있는 시간이라서 가을과 겨울에 맞는 텍스트를 찾다가 그래서 가장 좋은 저에게 또 와닿은 시를 뽑다 보니 또 수녀님 시가 두 곡이 뽑힌, 예, 그런 경우입니다.
아, 네네네. 아, 그래도 그 시를 알지 못하면은 또 모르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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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평상시에 많은 그 어떤 시인들의 시들을 눈여겨봐 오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들고, 먼저 첫 번째 곡이 봄편지란 곡인데, 사실 봄편지도 그렇고 겨울길을 간다도 그렇고 딱 들어보면 선생님만의 그런 따뜻함, 뭔가 그런 것이 딱 그 화성에서 많이 느껴졌거든요.
네, 네, <laughs> 네, 네, 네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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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봄편지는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작곡을 하셨는지 좀.
아, 저는 이제 곡을 쓸 때, 어, 많은 경우 거의 가사가 있는 곡을 쓰고, 쓰니까 곡의 칼라라든가 곡의 느낌이라든가는 거의 가사에서 옵니다.
네네네.
그래서 그 봄에 대한 기대, 봄에 대한 따뜻함, 또 새들이 노래하는 것, 또 얼음이 겨울이 지나가는 모습들, 이런 것들이 시어로 잘 표현된 걸 보고 그거를 회, 회화라고 하죠. 그림으로 그려서 그걸 음악으로 옮긴 작업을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만든 거고요.
네.
네,
아, 안 그래도 그 이해인 수녀님의 시도 이렇게 겨울로 가는데 혼자 가는 거 하시는 거, 봄, 여름, 가을을 데리고 그 완 깜짝 제가 <laughs> 굉장히 감동받는 그, 그 아름다운 또 시를 또 아름다운 또 선율로 이렇게 옷을 입히니까 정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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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더라고요.
같이 가는 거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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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
아이들도 정말 정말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곡이었던 거.
감사합니다.
두 번째 곡은 겨울길을 간다라는 곡인데 그 곡은 네.
네. 네. 그 곡은 오히려 봄보단 조금 무게감이 있는 텍스처고요.
네네.
그 다음에 겨울길을 간다는 어, 그냥 겨울을 보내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그리움도 있고 또 아픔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가을에서 지나가는 모습들도 담고 있어서 좀 차분하고 좀 이렇게 선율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화성이 어, 뭐랄까요. 너무 밝지만은 않은 이제 그런 이미지를 제가 가지고 갔습니다.
네네네네. 네네. 아, 그 전주를 딱 이렇게 제가 들어보니까 전주 속에서 남자가 보이더라고요.
네. 아,
예. 여성의 뒷모습이 아니라 그냥 선생님처럼 이렇게 좀 점잖으신 분이 쓸쓸하게 걸어가는, 투벅투벅 걸어가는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이 와닿고, 또 이 곡을 준비하면서 어, 저희들이 또 연습하면서 아, 나중에 또 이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라는 그런 곡도 한번, 아, 한번 선생님이 편곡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공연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굉장히 들더라고요.
네네. 네, 네. 네, 네, 네. 음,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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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좋죠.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, 네, 너무 좋습니다.
네네네. 아, 어쨌든 이번에 또 이렇게 귀한 작품을 써주셔가지고 또 세상에서 가장 처음으로 또 저희 대구시립소년소녀합창단이 초연을 하게 돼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아, 저도 감사합니다.
하여튼 최대한으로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 또 그 이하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을 들으니까 또 지금 가서 어떻게 또 곡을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다시 또 이렇게 아, 이, 들어오는 것 같은데, 아, 제가 또 새벽밥을 먹고 이렇게 서울에 오랜만에 왔는데 <laughs> 너무 짧게 인터뷰를 하고 가서 마음이 좀 아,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많은 것을 또 가슴에 품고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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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이번에 그 준비를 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아, 앞에도 또 응원의 말씀을 주셨지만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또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네. 아, 네. 이제 연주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또 땀 흘리고 있는 우리 모든 단원들, 어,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고 또 이것이 무대를에서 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연습 또, 또 외우는 것, 노래 부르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치지 마시고 힘을 내시고 좀 더 밝게 아름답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합창단 또 그런 공연이 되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, 평, 평상시에 제가 우리 아이들 앞에서 제가 늘 서울말을 쓴다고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오늘 다 들켰습니다.
<laughs> 네.
여러분 이해해 주세요. 예. 자, 우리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우리 화이팅 한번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네.
예. 자, 백이십육 회 정기 연주회를 준비하는 우리 대구시립 소년소녀합창단 늘 사랑하고 함께 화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시립 소년소녀합창단 백이십육 회 정기연주회 화이팅!